안녕하세요. 까보자TV 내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이효리의 연예계 활동과 재산에 대한 정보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여자 가수 타이틀을 가진 이효리의 30여 편의 CF 촬영 수익, 다양한 앨범 발매 수익, 그리고 부동산 매매 수익 30억 등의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이효리는 약 22년 전인 1998년 여성그룹 핑클의 리더로 데뷔하였고, 핑클의 첫 번째 정규 앨범 Fine Killing Liberty의 타이틀곡 Blue Rain과 수록곡 내 남자친구에게 등의 곡이 히트를 침과 동시에 대중의 큰 관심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2002년 핑클은 활동을 중단하였고 그룹을 해체하지 않은 상태로 멤버들 각자 개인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리더였던 이효리는 2003년에 솔로 앨범 스타일리시 이효리를 발매하게 되는데, 타이틀곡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10 Minutes로 그녀의 첫 솔로 앨범은 한 해 동안 약 14만 4천여 장이 팔렸습니다. 이로써 이효리는 대한민국 최고의 여가수로 자리 잡았고, 당시 10여 개의 CF 촬영으로 약 50억 이상의 수익을 벌어들인 바 있습니다. 2006년 2월 발매한 두 번째 솔로 앨범 다크 엔젤 활동 당시에는 표절 의혹에 휩싸여 가수로서 이미지가 하락한 일도 있었습니다. 이런 역경을 이겨내고 2008년 7월 U Go Go를 타이틀곡으로 한 세 번째 앨범 It's 효리씨를 발매했고, 이 앨범은 2010년까지 10만 장이 팔렸습니다. 이후 2010년 네 번째 앨범 H-Logic을, 2013년 다섯 번째 앨범 모노크롬을 발매하였고, 같은 해 9월 1일에는 제주도 별장에서 기타리스트 이상순과 결혼식을 올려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효리는 앨범 28건, 방송 17건, 영화 3건, 도서 4건, 뮤직비디오 12건, CF 30건 등 활발한 연예계 활동을 했습니다. 이 활동 수익으로 축적된 이효리의 재산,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효리는 솔로로 활동하게 되면서 2006년 DSP 엔터테인먼트에서 나와 엠넷 미디어와 25억의 3년 계약을 체결합니다. 30여 편의 CF 촬영으로 얻은 수익은 2007년 추정 자료에 따르면 한 편당 약 9억 원으로 약 270억 정도로 볼 수 있고, 그 외에도 패밀리가 떴다, 해피투게더, 일요일이 좋다, 효리네 민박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의 출연료와 24만 장의 앨범 수익까지 더하면 기획사의 일정 부분을 배분한다 하더라도 최소 300억 원 이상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효리는 이렇게 작품 활동으로 얻은 수익으로 부동산 투자를 해두었다고 하며, 얼마 전에는 이효리의 부동산 매매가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먼저 2009년에 분양받은 삼성동 브라운스톤 레전드는 가장 작은 평수가 50평 이상인 주상복합 아파트로, 이 부동산은 2017년 걸그룹 카라의 박규리에게 21억 원에 매매했다고 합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27억 7천만 원 정도로 보입니다. 2010년에는 논현동 소재의 2층 단독주택을 매입한 바 있습니다.
이 건물은 약 27억에 매입해 38억 원에 매매했다고 합니다. 2013년 결혼 후에는 제주도에 1345평의 토지를 매입해 단독주택과 작업실을 건축했습니다. 이곳은 효린의 민박을 촬영한 장소이기도 하죠. 그런데 방송으로 집이 공개돼 이효리는 이 집을 JTBC에 14억 3천만 원에 매매하였고 5억에서 10억 시세 차익을 얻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위 세 건의 부동산 매매만으로도 약 30억 원의 매매 수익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대한민국 부동산의 시세가 전체적으로 오른 것도 재산 증대에 한몫하겠지만 이효리의 부동산 매매는 부동산 규제 등을 피하는 등 타이밍이 매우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이 세 건의 부동산 매매 차익으로 지난해 10월 서울 용산구 한남동에 위치한 그래머시 빌딩을 58억 2천만 원에 매입하였습니다. 명의는 남편 이상순과 공동명의로 하였으며 임대차 내용은 보증금 2억 원, 월세 1,500만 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효리가 탔던 자동차는 닛산 큐브, 닛산 피가로, 볼보 X6 90 등이 있었으며 재산 축적에만 관심을 가진 것이 아니라 동물 보호 활동도 활발히 하며 따뜻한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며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간히 유튜브 채널 홍스 메이크업 플레이에도 출연하기도 하고 개인 인스타그램도 생존 신고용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료를 수집하다 보니 그녀의 컴백을 기다리는 팬들이 상당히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팬들이 원하는 대로 연예계로 컴백할 것인지 저도 궁금해요. 혹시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셨나요? 좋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시는 똑똑한 구독자님들은 벌써 구독을 해두셨답니다. 아래쪽에 버튼이 있어요. 이번 까보자 영상 이효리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개인에 대한 정확한 재산정보 공유는 사생활 침해 및 인격 침해가 될 수 있으며 저는 그 목적으로 영상을 제작한 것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당사자가 아니기에 실제 정보와는 오차가 있을 수 있음도 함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댓글로 피드백을 주시면 더욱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